네, 가운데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주시고 우선 오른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보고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계신 기자님들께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번엔 가운데 정면 볼게요. 정면 보면서 멋진 포즈. 예, 내가 하경이다. 네, 정면 보고 다음 왼쪽 보고 예, 왼쪽으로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멋진 포즈. 네, 충분히 찍으셨으면 네, 이번에는 우리 유아 씨 포토타임 예, 마무리하고요. 예, 이재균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 이제 오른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시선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예, 안녕하는 어떤 인사, 예, 감사의 인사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운데 정면을 봐주실게요. 네, 이번엔 양쪽 손을 들어서 감사의 인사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네, 내가 석구다라는 뜻인데요. 왼쪽으로 예, 시선을 주시고요. 시선 주시고, 네, 또한 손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예, 최고 따봉까지 날려주시는데요. 네, 좋습니다. 정면 보고 한번 예, 따봉까지 완벽하게 우리 석구 역할의 이재균 씨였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정영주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황소 역할로 아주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실 우리 정영주 씨. 예, 중간에서 오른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보고 예, 시원한 엄지척 날려주고 계신데요. 좋습니다. 네, 다양한 포즈, 너무 멋진 에나멜 부츠가 빛나는 의상입니다. 자, 중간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황소의 어떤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오늘 또 attitude입니다. 마지막으로 왼쪽 예, 시선 주시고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큰 엄지척. 엄지가 너무 곧게 네, 잘 뻗어 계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영주 씨. 예. 자, 다음은 우리 김신록 씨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멋진 또 연기로 입체적인 인물을 완성해 주시는 멋진 배우 우리 김신록 씨. 네, 오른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보면서 멋진 포즈. 네, 좋습니다. 오늘도 그레이 톤으로 마치 그레이 음악 감독님을 연상시키는 의상을 입어주셨는데요. 중앙 한번 다시 예, 정면 예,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방금 하트 좋았는데 한번 예, 좋습니다. 자, 안녕 인사까지 해주시고요. 자, 왼쪽 한번 봐주실게요. 예, 좋습니다. 예, 엄지척까지 양손 한 손 인사까지 하트까지 마지막으로 좋습니다. 신록 배우님 포토타임 여기까지 예, 마무리하겠고요. 멋진 길로 또 개척해서 내려가 주시는데요. 네, 자 다음은요 우리 전종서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전종서 씨 오늘 또 black and navy 톤으로 맞춰주셨는데요. 자, 오른쪽부터 부탁드릴게요. 시선 오른쪽 보면서 네, 프로젝트 Y의 도경 역할을 맡은 종서 씨입니다. 시크한 듯 네, 멋지게. 이번엔 중앙 봐주실게요. 정면 보면서 네, 살짝 네, 팔꿈치에 또 손을 올려주셨는데요. 안녕하는 네, 소매에 있는 프릴이 굉장히 또 눈에 띄는 예, 멋진 옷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 왼쪽 시선 부탁드릴게요. 왼쪽 시선으로 네, 기자님들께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네, 인사와 넌 네, 예, 예의 갖춘 또 인사까지 해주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양한 포즈 해주고 계신데요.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 괜찮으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네, 내려가 주시고요. 우리 한소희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바톤 터치 하듯 올라와 주시는 한소희 씨, 예, 우리 신록 배우님과 같은 길로 오시네요. 자, 오른쪽부터 시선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또 하얀색 멋진 드레스를 입고 와 주셨는데요. 네, 오른쪽이요, 소희 씨. 예, 오른쪽 보고 이제 정면, 예, 정면 보면서 네, 인사. 그리고 네, 허리춤 손까지 좋습니다. 다양한 포즈, 내가 미선이다 라는 느낌 충분히 주고 계십니다. 네, 머리를 한 번 더 쓸어 넘겨주시고요. 중앙 정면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 다양한 네, 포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왼쪽 예, 시선을 보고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못하신 V를 하셔도 돼요. 네, 좋습니다. 지금 저 V는 사실 V가 아니라 Y입니다. 저희 모두 알고 있듯 프로젝트 Y를 뜻하는 손짓 해 주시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V, I, Y. <laughs> 저희 내년부터는 병오년은 프로젝트 Y 하면서 이제 사진을 찍는 포즈가 유행이 되지 않을까. 네, Y가 또 한 번 큰 Y, 대문자 Y를 한 번 더 표현해주고 계시네요. 역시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소희 씨 마무리하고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우리 전종서 씨 올라오셔서 두 분 함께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두 분 가운데에서 예, 서주시고요. 자, 두 분 서주시고 오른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두 분이 또 미선과 도경으로 프로젝트 Y에서 만나서 어떤 모습, 어떤 케미 보여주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번엔 또 다른 Y를 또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좋습니다. 자, 중앙 보시고요. 중앙 봐주시고요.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께 프로젝트 Y, 네, 네, Y, 네. 좋습니다. 예, 중앙에서 Y를 표현해주고 계시고요. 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릴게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Y. 네. <laughs> 네, 좋습니다. Y를 뜻하는 네, 소희 배우님이 큰 Y, 네, 종서 배우님은 포인팅, 예, 포인팅 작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두 분 촬영 마무리하겠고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두 분 가운데 서주시고요. 배우분들 전원 올라오셔서 배우분들 단체 촬영 가겠습니다. 우리 네, 김신록 씨, 정영주 씨, 이재균 씨, 유아 씨 다 올라와 주시고요. 네, 지금 저희가 포토타임 여기 좀 길어지고 있어서 타이트하게, 컴팩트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예, 오른쪽 보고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보고 먼저 시선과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Y의 주역분들이 한자리에 모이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또 정영주 씨 큰 엄지척 날려주고 계신데요. 중앙 정면 보면서 한 번 더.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정영주 씨가 주도하는 엄지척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자, 왼쪽 한번 보고 시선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Y의 미선도경, 또 가영, 황소, 석구, 하경까지. 프로젝트 Y, 네, 프로젝트 Y 포즈를 네, 소희 씨 이렇게 큰 Y로 부탁드릴게요. 예, 좋습니다. 큰 Y. 그러면 중앙 보고 한번 다시, 예, 아쉬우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부탁드리고요. 프로젝트 Y 마지막으로 오른쪽 계신 분들께도 예, 좋습니다.
자, 이번 마지막으로 배우분들 계시면요. 이환 감독님까지 올라오셔서 마지막 단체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환 감독님 아쉽게 일정상 참석하지 못한 우리 김성철 배우님, 김성철 씨를 토사장을 지금 데리고 와주셨는데요. 네. <laughs> 네, 예. 그렇게 <laughs> 좋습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부터 보고 토사장까지 함께해서 네, 역시 토사장과 함께하는 황소답게 예, 오른쪽 보고 예, 조금 더 붙어주시고요. 예, 오른쪽 보고 시선 부탁드리고요. 토사장과 함께 오른쪽 시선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보고 네, 각자의 포즈 지어주고 계시고요. 예, 인사. 예, Y 좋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했고요. 자, 중앙 예, 감사합니다, 영주 씨. 예. 중앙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 정면을 보고 네, 끝까지 예. <laughs> 재규 씨 감사합니다. 큰 Y를 해주셨네요. 네, 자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보면서 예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중앙에서 환한 미소를 보여주신 우리 감독님까지 해서 우리 마지막으로 뭐 화이팅 포즈 같은 거 이렇게 같이 해볼까요? 자, 프로젝트Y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우리 성철 배우님도 할 수 있을 텐데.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프로젝트Y 화이팅! 좋습니다. 붉은 말의 해 병오년을 열 감각적인 범죄 entertaining 프로젝트Y 대박을 기원하며 여기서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 박수 드리면서 네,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6년 말씀드린 네, 새해를 열 범죄 entertaining movie 프로젝트.